전시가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붓도니에 그리고 귀걸이, 반지 이렇게 같이 3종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실 분은요. 네.
1층 U열 17번.
1층 U열 17번 어디 계세요? 아우, 네, 저기 계시는군요. 저 내려오고 계세요. 고영빈 씨, 그 긴 다리를 내려가 보세요. 가서 좀 맞이해 주세요.
되게 예뻐요.
네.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송용진 씨가 선물 드릴 건 뭐냐면요. 저희 아까 디저트 박스 올리버스윗 받으셨잖아요. 이 올리버스윗의 케이크 교환권을 드릴 건데요. 이 케이크 교환권은요, 저희가 그 전화번호를 저에게 주셔야 저희가 그 교환권을 모바일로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이스타일 매거진 쇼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거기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쪽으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실 분은요?
자, 제가 오늘 좋은 줄을 많이 1층 오늘 진짜 이제 A열 A열 13번.
A열, M열 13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니요. 그냥 있으니까, 예, 그냥 악수라도 한번 하시겠어요? 네, 악수 한번 하세요. 네, 박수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허규 씨께서 뽑으신 분께 저희가 드릴 선물은 미님 캔들. 저희도 협찬사 중에 하나인데요. 멋진 남자 잘생긴 훈남이 만드는 요 캔들이 있습니다. 요즘 캔들 많이 쓰시잖아요. 미님 캔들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 A열
1층 A열 5.
8번.
자, 전해주세요. 네, 거기 계시면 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박영수 씨가 뽑으신 분께 선물은요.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6월 1일 날 카페 호이 컴퍼니를 만들 거라고요. 제가 여기에 컵홀더에 제가 사인을 했어요. 요것은 바로 아메리카노 무료 한 잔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호이 컴퍼니에 나오는 호이 땡땡이 양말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뒤에 나오죠, 저렇게?
1층 M열의 20번.
M열에 20번 누구세요? 네. 자, 영수 씨 요거 하나 받으세요.
저희 카페 주소는 당연히 저희 호이스타일 매거진쇼 페이스북 페이지에 저희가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충주 씨가 뽑으신 분께는요, 저희가 바이크림이라는 크림 전문 회사에서 나온 이 VIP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어요. 이 바이크림은 자기 그 얼굴의 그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뭐 수분 혹은 뭐 wrinkle, 뭐 주름 개선, 뭐 화이트닝 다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뭐 예를 들면 수분이어도 라이트가 있고 혹은 뭐 좀 리치가 있고 이렇게 단계가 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요것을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 N열 NN 21번.
N열 N 21번 어디 계세요? 네, 저기 계시는군요. 저희가 바이크림에 이렇게 브로셔까지 같이 넣어드렸으니까 참고해서 좋으시면 계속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수 한번 주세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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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자, 우리 경수 씨께서 뽑아주신 분께는요, 저희가 선물 드릴 게, 여기 이 장천홀은요, 저 앞에 길 건너에 있는 BBC 아트홀과 함께 이 광림 아트센터라는 이름으로 같이 있고요. 이 광림교회에서 주관을 하고 있는 극장입니다. 근데 이 광림교회 안에는 사랑부라고 해서 광림주간보호센터가 있어요. 약간 그 장애인분들 이렇게 같이 이렇게 교육시켜주고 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저희가 지난달에 호이스타일 매거진 쇼를 공연으로 안 하고 저희가 바자회 플리 마켓으로 했을 때 그때의 그 수익금의 일부를 저 광림주간센터에 기부를 했고, 또 한 곳은 노원복지재단에 저희가 기부를 했는데요. 저 광림주간보호센터에 계신 우리 그 장애우분들께서 이렇게 또 직접 이런 그 에코백과 이런 파우치를 또 이렇게 만드신대요, 같이. 그래서 요거를 뜻깊은 선물이죠. 이 선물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수 씨가 뽑으신 분은요?
네, 1층 N열.
N열?
네, 22번.
네. 22번. 어머, 아까
21번이셨고 22번.
네, 아까 21번이었고 22번.
근처에 있는 거네요? 세상에.
옆자리 뽑았어요.
자, 갖다 주세요.
옆자리. 제가 하나 뽑겠습니다. 제가 뽑아서 선물 드릴 분은요, 네, 꺼내놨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협찬해줬던 그 네프호텔 자체가 편집샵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 머그컵을 제가 하나 받아왔거든요. 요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실 분은요, M열의 4번이세요. 어디 계십니까? 아, 네, 거기 계시는군요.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이거를 들어서 선물로 드릴게요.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어때요? 오늘 나오셔서 같이 얘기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